아들한테 이런 말을 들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저는 사십 년 넘게 공장에서 일하며 노후 자금을 조금 모아둔 칠십 대 아버지입니다. 외아들 하나 바라보고 살았죠. 근데 아들이 전화를 걸어와 이럽니다.
아버지, 사업 시작하려면 지금 팔천은 있어야 돼요. 도와주세요.
사실 우리 아들 그동안 장사가 잘 된 적이 없습니다. 치킨집, 카페, 인터넷 쇼핑몰, 도와준 돈은 모조리 말아먹었고 이번이 벌써 네 번째입니다. 제가 이번엔 힘들다고 말했더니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
안 도와주면 저희 가족 앞으로 집에 안 갈게요. 손주도 못 봅니다.
그 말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. 하나밖에 없는 손주는 제 삶의 기쁨인데 그걸 미끼로 협박하듯 말하는 아들이 너무 밉습니다. 제가 모은 은퇴 자금은 제 남은 인생과 아내 병원비까지 생각한 마지막 버팀목입니다. 하지만 외아들 놓을 용기가 없네요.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?